안녕하세요, 알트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오늘은 배구하는 날. 딱히 할 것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게 하겠습니다. 1구를 해볼까요? 근데 1구를 하려면 이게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할지 몰라서 어렵네. 알테라. 룰루룰루룰루 싸싸싸 예야 예예. 오늘은 방송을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는 다 깼는데 돌뺑뺑이를 돌아야 되네. 귀찮게. 돌뺑뺑이를 돌아야 하다니. 좀 돌아야 되고 후유키 돌아야 되고. 스토리는 3장까지 다 깼어요. 돌을 먹어야 합니다. 돌을. 지금 4성짜리도 몇 개 나오긴 했는데 4성짜리 안 키우고 그냥 3성짜리로 열심히 하고 있죠. 4성은 해클만 있으면 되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선.
行きます。どうか主のご加護を。行きます。
근데 돌뺑뺑이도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 맞다.
甘い。
꼭 이거 실수하네. 53이 넘어갔다고 잔내가? 뭐 5성짜리인데. 맞구나. 깜짝 놀랐네.
お任せを。
이거 뺑뺑이 도는 것도 힘들어. <laughs> 아직 초반이라 힘든 건 아니죠.
はい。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でも油断なさらぬように。
근데 언제 됐어? 레벨 34까지 키웠지 내가? 씨. 아무 생각 없이 뺑뺑이 돌다 보니까 경험치 뺑뺑이 계속 돌았더니 되긴 하네.
お任せを。
아, 요즘에 페그하면서 오버히트인가 이걸 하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はいね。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그지 같은 확률이 문제지. 그지 같은 확률이 문제예요. 그지 같은 확률이.
行きます。
그 돌뺑뺑이는 돌 수밖에 없. 돌뺑뺑이는 돌 수밖에 없으니까 또 돌을 먹어서 뽑기를 하든 뭘 하든 해야 됩니다.
あらあら。
돌뺑뺑이
戦うなど、嬉しい。
무조건 세 번씩 돌아야 되니까 힘들구만. 또 떨어졌어. 뭐 돌 말고도 가끔 이제 돌다 보면은 스킬 강화할 수 있는 거라던가
ね。
진화 재료라던가 가끔씩 떨어지니까 저것 때문에 하는 것도 있고요.
行きます。はい、行きます。
질가를 뽑고 싶지만 그는 나오지 않습니다.
甘い。
뭐 이렇게 잘 주지?
そこです。
왜 잘 주지?
勝利に喜びなどありません。
쓸데없이?
傷つくのは悲しいことです。
솔직히 지금 페그오는 한그오는 솔직히 할 거 없는 것 같아. 이거밖에 이런 거밖에 할 게 없어. 솔직히 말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스토리도 3장까지밖에 안 나와 있으니까 좀 그게 빨리 업데이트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돌밖에 없어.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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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戦わなくては前に進めぬならば、蹴散らします。はい。
그리고 이게 옛날 그 1구는 그래도 패치가 많이 됐으니까 괜찮은데 옛날 거여서 그런지 몰라도 퀵이 엄청 약하더라고요. 이렇게 약할 줄 몰랐어 나는. 어우, 퀵 너무 약해. 쓰면 안 될 정도로 너무 약해 퀵이.
お任せを。
아니면 내가 랩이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가 많은지 모르겠어. 돌 캐야지. 돌을 빨리빨리 캐야지. 아, 이벤트 이제 끝나가지고 돌도 안 모이는데 <laughs> 빨랑빨랑 모아놔야지 돌. 아마 이번 첫 번째 이벤트로는 네로제를 할 건데, 거기서 이제 네로제는 이제 운동회처럼 네로가 부루마 입고 위에 빨간 머리띠 두르고 나오는데, 한번 돌아봤는데 약간 룰렛 형식이 마음에 들어.
こちらには時間なんて嬉しい。
룰렛 그런 거를 하면은 재료하고 돈하고 이런 게 다 나오니까 운만 좋으면은 금방금방 모으고, 마나 프리즘도 가끔씩 나오니까 거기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お任せを。
솔직히 페그오는 이벤트를 열심히 해야, 미친듯이 해야 예장이랑 얻을 수 있어가지고, 운 좋은 사람 몇 번 안 해도 나오긴 하지만 그런 사람 몇이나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
行きます。
嬉しい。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다고 할 수 있죠.
皆さん、 お疲れ様でした。でも油断なさらぬように。
빰, 빰밤바바밤밤밤바바 빠바바바바바 빰밤바바바바바바바 빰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그리고 버서커 팟이 좀 편하긴 해요. 솔직히 내가 죽든 네가 죽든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버서커 팟은 좋긴 하지만 내가 먼저 녹을 수 있다는 거,
はい。
그게 참 단점이에요.
行きます。
嬉しい。
はい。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장점이라면 장점은 아니지. <laughs> 장점은 상대를 녹이는 거, 단점은 내가 녹는 거.
甘い。ふう、どうにか務めを果たせました。
그 외에는 버서커 자체가 딜이 좋으니까. 나온 건가? 더 나왔나? 이렇게 돌았던 던전을 3번 돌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 얼마큼 나왔지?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 제가 뽑기 할 수 있나? 아, 5개밖에 안 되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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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뽑기. 아씨, 안 되네. 아씨, 이럴 수가. 이런 걸로도 꼭 5성이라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요. 4성, 5성, 4성이라도 꼭 좋은 거 없고 5성이라도 꼭 좋은 건 없는데, 지금 아츠팟이나 그런 게 더 훨씬 좋으니까 그쪽이 더 좋은 걸 수도 있고. 생각하기 나름 같아.
こちらには
お任せを。
오늘은 방송은 많이 못하니까 그냥 짤막하게 하긴 할 건데, 이거 돌고 여러분의 오버히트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끌 것 같네요. 열심히 아마 다른 유튜브나 비지분도 많이 하실 것 같긴 한데, 해고는 일단 빨리 업데이트가 돼야 돼. 일단 <laughs> 스토리 업데이트가 캐릭이 나오던가 빨리 해야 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지금. 빨리 나와야지. 안 나오면 큰일 나요.
はい。
바바바.
どうかご照覧あれ。はっ。
탓!
ああ、またアンチー様が遠ざかってしまったわ。
역시 바보팟은 위대했다. 버서커는 좋지. 버서커는 좋은 거였다. 그렇다고 한다. 빠바바바. 그러면 오버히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히트. 오버히트. 이거는 넥슨 게임입니다. 넥슨에서 주최하고, 주최했다. 제목 어떻게 바꾸더라? 제목 어떻게 바꾸더라? Yes. 잠깐만. 저 자고로 용량 더럽게 큽니다. 안녕하세요. 오버히트 방송으로 다시 돌아온 알트입니다. 방금까지 페그오를 잠깐, 아주 잠깐, 그것도 아주 잠깐 했지만 여러분에게 신선한 게임을 알려드린 것도 하나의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조금씩 했고요. 그 다음에 유튜버 사이퍼즈 하시는 불멸님 방송에서 봤기 때문에 재밌다고 하시길래 한번 해봤는데 괜찮네요. 근데 이게 약간 세븐나이츠라고 하는 게 훨씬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세븐나이츠 아니면은 음양사 이런 쪽 게임이랑 많이 그냥 그런 쪽 게임입니다. 쉽게 말해서. 근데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캐릭터가 어떤 게 확실히 좋은지 나쁜지는 아직 정확히는 안 나왔는데, 몇몇 캐릭터는 이미 나왔고 애초에 좋은 애들은 좋을 수밖에 없고 나쁜 애들은 나쁠 수밖에 없긴 한데, 근데 이건 아직 세븐나이츠처럼 이렇게 특수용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그냥, 있는 건가? 딱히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무기도 등급 2, 1성, 2성, 3성, 4성, 5성? 5성인가? 거기까지 6성, 5성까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 따로 세븐나이츠 무기라든 세븐나이츠처럼 세나 무기라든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노래도 괜찮아요. 오프닝 노래도. 많이 공을 들인 것 같아. 회사가 어딘지는 처음 보는 회사인데 넥슨에서 일부러 해준 건지 넥슨에서 이제 아, 우리도 이제 중소기업이나 이런 기업들 키워줍니다 라고 해서 한 건지 모르겠지만 처음 들어보는 회사였거든요. 나는 개인적으로. 게임 회사 게임이 유명하면 자연스럽게 그 회사도 알려지게 되긴 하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계속 유지만 된다면. 아, 그리고 이건 언리얼 엔진 4를 사용했습니다. 핸드폰 게임이지만 용량이 엄청나. 그리고 그래픽도 엄청나. 중간에 튕길 수도 있어요. 게임 때문에. 언리얼 엔진 4를 사용할 줄 꿈에도 몰랐어. 3하고 4하고 엄청 차이 납니다, 여러분. 언리얼 엔진 3보다, 그러니까 3가 예를 들어서 한 화면에 내가 보는 화면 한 화면에 한 예를 들어서 한 10,000점 정도를, 점이 10,000개 정도 생성할 수 있으면은 언리얼 4가 그것의 한 10배 그 정도 이상을 할 수 있어요. 대단합니다. 대단한 거예요. 아, 근데 모바일 게임이 요즘에 그래픽 게임 아니 진짜 PC 게임인 줄 알았어 나 이거. 화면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픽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핸드폰으로 이걸 하는데 V30이거든요. 렉은 아직 별로 없는데, 배터리가 버티질 못해. 그거 그래픽 낮추지, 고화질로 해도 안 끊기긴, 많이 안 끊기긴 하는데 거의 안 끊기다 봐야죠. 근데 배터리 소모가, 어우, 배터리가 증발해. 1시간 하면은 배터리 한 3, 40%는 먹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1시간 그 이상 먹을 수도 있어. 솔직히. 한 5분의 1%씩 까이니까 거의. 근데 이 오프닝 좋네. 개인적으로 어디까지나. 아니. 녹스로 플레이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픈 첫 화면이 잘 안 먹히는 것
좋은 하루 되세요.
같아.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 파이란 던전. 이거 난 안 나오더라고. 파이란은 5성까지 나온다고는 적혀 있는데 나온 사람이 있을까? <laughs> 있을까? 아, 4성이 나오긴 하네. 근데 왜 몬스터가 나오니?
세븐나이츠는 초반에 몬스터보다는 사람형이 더 좋다고 그런 말이 있었어, 초창기에. 근데 솔직히 그러기도 했고. 뭐 꼬양꼬양 오냐? 삼성 무기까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삼성이 안 나오는 확률이 높고. 카피. 솔직히 이런 게임은 괜찮지 않아요 이거?
느껴지는군요.
아, 좀 화질이 좀
역사의 흐름이.
호상철. 아, 화질 어떻게 할 거야 이 화질. 아, 이 화질 어떻게 할 거야. 상으로 한번 외쳐볼까? 재시작 한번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또 안 먹어?
날씨 좋네. 만두 먹으러 갈까?
아니, 그지 같은 거는 맨날 안 먹어. 아, 이게 처음에 잘 안 떴어. <laughs> 뒤로 가기를 메인 화면 이렇게 S급 다 2성짜리가 있고, 다음에 3성짜리 있고, 성장이라는 건 이런 걸 매기면은 무기의 성장을 목적으로 제작된 물건, 다른 무기 성장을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으나 무기로서 재능은 기대하지 못한다. 기대하지 말자. 여기 S등급이 또 있기 때문에 무기 스펙이 엄청나니까 이게 제가 3성, 4성까지는 어떻게 먹어봤는데, 이거 먹어봤는데 683이 좀 차이가 나요 확실히. 나 또 있네. 치명타 배율은 고정관통 이런 것도 있어서 와, 템 차이를 무시 못하겠더라고. 영웅 차이는 그냥 어떻게 되는데,
기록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선별 소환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선별 소환. 선별 소환이란 거는 보여드릴게요. 일단 영웅은 10개까지 뽑게 해줘. 10개까지 뽑게 해주는데 이제 25번 계속 돌릴 수 있어. 25번씩. 그리고 남은 기회는 그리고 이걸 다 먹을 수 있긴 하지. 33,000원 내면. 예, 쓰레기 같아 아주 그냥.
시간은 무한하지 않다고 했던가요?
아, 쓰레기 같아. 원래 그러니까 처음 돌릴 때는 공짜 줘가지고 내가 다프네를 먹었는데 다프네가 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더라고.
뭔가 기록할 거 없을까요?
어디까지 갔을 때 어디까지나 좋은 편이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아, 좋지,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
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약간. 오케이. 좋은 편 아니고,
자, 다음은 어디지?
지금 이벤트로 해가지고 지금 어디야, 7일간의 원정 이벤트에서 이거는 프레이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프레이가 전체 힐이 있어가지고, 전체 힐도 있고 부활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좋은 취급 받는 것 같아요. 근데 다프네는, 아, 나 너무 프레 안 돼. 근데 다프네는 1인 힐에다가 그냥 전체 쉴드 걸어주는 것밖에 없거든. 아, 역시 나 안 나. 이거 그냥 세븐나잇 전투 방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래픽 좋은 세븐나이츠라 보시면 돼요. 테라랑 지금 매출 순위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나라! 실피! 휘몰아쳐라!
아, 렉 걸렸어. 튕기나? 튕기나요? 튕겼네요. 아, 녹스라면 이꼴로 합니다. 아, 짜증난다. 아, 아직 녹스나 이런 걸로는 아직 맞출 수가 없나봐요. <laughs> 그지 같네. 아, 짜증나. 아직 녹스하고 미묘하고 이런 걸로는 맞출 수가 없나봐. 아, 씨. 하여튼 이런 게임이 있습니다. 다음에 좀 더 되면은 그때 방송하기로 하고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